안녕하세요. 달읍의 사촌동생입니다.
내 눈이나 먹어라!
내 방구나 먹어라!
안녕하세요. 저는 달읍 사촌인데요. 광주에서 올라왔는데 이렇게 하라고 시키네요. 하기 싫은데 그냥 만져볼게요. 그냥.
만져야지. 왜 안 만져?
아, 마, 마, 만, 만질게요.
정말 밥도둑!
안녕하세요. 저는 저는 달읍의 <laughs> 사촌 동생인데 아까 그 <laughs> 형의 동생입니다. 한번 만져보도록 할게요. 느낌이 참말로 이상하네요. 손에 딱 잘라붙어요. <laughs> 겁나 싫어. <laughs> 아, 진심 이거 이상해. 아, 끊어졌어요.